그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라는 책을 읽고 마음에 와 닿는 부분이 있어 소개합니다. 지혜롭고 여유롭게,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우아한 인생 이막을 위한 열 가지 마음. 행복은 저축하는 것이 아니다. 그때그때 누리자. 자식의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자. 실패는 삶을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다. 두려움과 불안이 아니라 설렘과 즐거움으로 가슴 뛰는 일을 찾자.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아는 길도 물어가는 겸손과 바쁠수록 돌아가는 여유를 갖자. 이기적일지라도 내가 전부고 즉흥적일지라도 지금이 전부라고 생각하자. 내 자식을 남의 집 자식 대하듯 관대하고 독립적으로 대하라. 일찍 핀 꽃도 봄이고 늦게 핀 꽃도 봄이다. 나이에 얽매이지 마라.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찾는 것이 어쩌면 내 인생의 전부다. 긍정적으로 말하자. 내가 밖으로 내보낸 말을 가장 먼저 듣는 것은 바로 자신이다. 배우자가 좋아하는 일을 찾기 전에 싫어하는 짓부터 하지 말자. 인생 절반을 훌쩍 넘어 깨달아 느껴지는 인생 이막을 위한 열 가지 마음가짐. 오늘도 행복 만땅입니다. 감사합니다.